2021년 1월 4일 월요일 매매일지입니다. 새해 첫 매매인 만큼 신중하게 매매를 했습니다. 처음부터 손실이 나면 멘탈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일단 적은 금액이라도 수익을 목표로 했습니다. 금일 매매 종목은 나라 MNT, 파버나인, 남성 푸드엘을 매매했습니다. 나라 MNT 매매 이유는 요즘 시세가 좋은 것 같아서 눌릴 때 매매했건만 팔고 나니까 날아갔습니다. 아쉽지만 내일도 지켜보면서 매수 포인트가 오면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파버나인 매매 이유는 파버나인은 제 기준으로 봤을 때 많이 하락한 종목이라서 단타로 접근하고 있지만 물릴 경우는 스윙으로 가져가도 괜찮을 종목 같습니다. 내일도 매수 포인트가 오면 매매를 할 예정입니다. 남성 매매 이유는 오전에 다른 종목에 비해 움직임이 작고 더 떨어질 것 같지 않아서 일부 매수 후에 수익 내고 매도했습니다. 요즘 장이 좋아서 종목들이 쉽게 떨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푸드엘 매매 이유는 21선을 깨고 무너지는 차트인데 과도하게 빠지는 것 같아서 scalping으로 접근해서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항상 무너지는 차트는 조심해야겠습니다.